꼬모와 친구들이 도미노 놀이를 하고 있네요.
어, 음, 어, 아, 아, 어, 어,
어? 또또의 얼굴이 빨개요.
어,
또또야, 어디 아파?
음, 어, 어, 음, 음,
음,
어, 음, 아, 어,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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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음, 어, 어, 음, 아, 아, 어, 어, 음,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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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런, 또또가 감기에 걸렸네요.
어, 음, 어, 토닥토닥. 힘을 내 토닥토닥 기운 내 토닥토닥 나를 봐 나를 봐 친구야 내가 있잖아. 힘을 내 토닥토닥 기운 내 토닥토닥 우리가 함께라면 뭐든지 오케이. 라 랄라라 랄라라 랄라랄라랄랄랄라. 음.
그리고 다음 날.
음, 음,
꼬모가 토닥여줘서 또또가 금방 나았네요.
저, 음, 어,
어머, 또또야, 청소 좀 해야겠다.
어, 어, 하!
또또야, 다 나은 거 아니었어?
어,
또또가 청소가 하기 싫어서 꾀병을 부리고 있네요.
어, 아, 어? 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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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꼬모가 감기약 만드는 방법을 발견했어요. 자, 그럼 또또를 위해 감기약을 만들어 볼까?
어? 어? 어?
드디어 마지막 재료. 아우, 냄새. 꼬모야, 잘못 만든 거 아니니?
음.
<laughs> 감기약 만들기 성공! 어? 또또가 어디 갔지?
어? 어? 어?
<laughs>
또, 또, 어? 어?
으이그, 또또가 꾀병을 부리다가 혼이 났네요. 아니, 워미도 감기? 워미야, 약 먹자. <laughs>
음.
또또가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네요. 어? 우바는?
어?
아니, 우바야, 눈이 왜 그래? 그리고 다음 날.
어?
어? 이번엔 혹까지 났네. 그리고 또 다음 날. 어, 이런, 대체 우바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토닥토닥 토닥 힘을 내 토닥토닥 기운 내 토닥토닥 나를 봐 나를 봐 친구야 내가 있잖아. 힘을 내 토닥토닥 기운 내 토닥토닥 우리가 함께라면 뭐든지 오케이. 라 릴라라 릴라라 릴라랄라랄랄랄라.
우바야, 무슨 일 있니?
어, 아, 우바, 우바.
아, 버섯 때문에 둥지가 깜깜해져서 여기저기 부딪혔구나.
오. 아. 오.
어느새 해가 지고 있네요.
음.
우와, 예쁜 반딧불이가 꽃을 찾아 우바의 둥지로 날아왔어요. 아, 반딧불이를 많이 잡아서 우바의 둥지를 밝혀주려는 거구나. <laughs> 우와, 밝다. 반딧불 조명 완성! 아이고, 저런! 우바가 병 속에 갇혀버렸어요.
아하, 방귀를 뀌면 우바의 배가 작아진다는 거구나. 우바야, 힘내! 만세! 드디어 나왔다! 어? 어우, 저런. 반딧불이들도 병 밖으로 나가고 싶은가 봐요.
어?
음.
어?
잘 가, 반딧불이들아.
토닥토닥.
우와, 다시 돌아온 반딧불이들이 우바의 둥지를 환하게 밝혀주고 있네요. <laughs> 고마워, 반딧불이들아. 여기는 화창한 봄날의 반디농장. 반디농장에 곧 새로운 식구가 생긴다고 하네요. 다 같이 만나러 가볼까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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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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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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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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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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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아? 음, 음, 음? <laughs> 어? 음? 어? 어? 아. 어? 아. 어, 저, 어, 어. 음. 어, 이런. 병아리야, 뭐가 그렇게 무서워서 알 속에서 나오지 않는 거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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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아, 어두운 바깥 세상이 병아리에겐 굉장히 무섭게 비춰졌나 봐요. <laughs> 괜찮아, 병아리야. 음? <laughs> 음? 음? 우와, 드디어 아기 병아리가 세상 밖으로 나왔어요. 반디 농장에 귀여운 새 식구가 생겼네요. 어? 귀여운 병아리야. 근데 넌 이름이 뭐니?
꼬모,
아, 꼬모구나. 반가워, 꼬모야.
꼬모, 꼬모, 꼬모.
오늘은 배드민턴 시합을 하는 날이에요. 꼬모와 워미팀 대 또또와 우바팀. 어? 음? 어? 자, 시작하기 전에 악수!
음.
드디어 경기가 시작됐어요.
우바, 우바.
하하, 꼬모팀 일 점.
우바.
어? 또또야, 뭐하니? 아니, 또또 너? <laughs> 보미 심판이 속지 않네요. 또또야, 속이면 안 돼.
어, 어, 음, 어, 어, 어,
음? 경기 끝! 십 대 영으로 꼬모팀이 이겼어요.
어,
또또가 밤새 연습장치를 만들었어요.
어,
어? 공에 꿀을 발랐네요.
자, 다시 한번.
우바, 우바.
줘. 이야, 우바야, 드디어 해냈구나. 좋아, 다시 한번 도전. 자, 두 번째 경기 시작. 오, 우와, 드디어 득점 성공. 네. 어? 오, 오, 역시 워미도 만만치 않네요.
음.
구 대 구. 과연 이기는 쪽은 어디일까요? 경기 끝! 이번에도 꼬모와 워미가 바뀌었어요.
음, 음,
또또는 화가 많이 났지만 열심히 연습했던 우바의 모습을 떠올렸답니다.
토닥토닥.
괜찮아, 우바야. 최선을 다했잖아.
토닥토닥.
꼬모와 워미도 최선을 다한 우바에게 열매를 건네주네요.
냠냠냠. 어? 냠냠.
<laughs> 그래, 이겨도 져도 괜찮아. 우리는 친구니까.